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수요일 박지현 소식을 모아 전하는 박지현 뉴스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윤준협이 인스타에 박지현과 함께 찍은 카페인 챌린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심장이 녹아내릴 정도로 멋진 챌린지 영상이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트랄랄라 브라더스 선공개 영상 박지현이 부른 애원이 짧지만 애절한 감성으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 십일일 오후 열 시 티비조선 트랄랄라 브라더스 기대하겠습니다.
나에게 남아있는 사랑을 이제는 다 줄 수밖에. 이 사람일 거라고 이 사람뿐이라고 그렇게 믿었었는데
세 번째 소식은 십일일 오후 방송된 임백천의 백뮤직 관련 소식입니다. 박지현과 최수호가 임백천의 백뮤직에 동반 출연했는데요. 박지현은 첫 곡으로 인연을 라이브로 불러주었습니다.
인연이라는 것은 때가 되어야만 만나지는 것. 언젠가 너도 괴로울 테니까.
두 번째 곡으로 못난 놈을 라이브로 불러줬습니다.
숫덩이 같은 인생아 속귀에 경이 끼냐 본단 너.
다섯 자로 답하기 코너도 참 재밌었습니다.
매력 포인트? <laughs> 힘들다.
너가 찾아봐.
어, 너가 이상형 뭐야?
노코멘트임.
노코멘트.
<laughs>
어, 약간 아부성인데 윙크 해줄래?
물론이지요.
해줬어요. <laughs> 쓰러집니다. 자, 소식.
당연.
해몽 궁금해.
오.
큰 거북이래.
어, 하위 어때? 아, 이런 사람 많을 것 같아. 그죠? <laughs>
일단 좀 보고. <laughs> 잠버릇 심해.
잠버릇 있어? 어, 심하구나.
어.
어떤?
어, 제가 <laughs> 자면서 잘 돌아다녀요.
아, 진짜로?
방이 커야겠다.
네, 앉아서 자기도 하고.
킹 크니까. <laughs> 아, 그래요?
헐, 대박.
네.
출연하고 싶은 예능에 일박 이일 같은 프로에 출연하고 싶다고 했는데 지현님 나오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언젠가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지금 그 리얼 다큐 뭐 관찰 예능 이런 거 많은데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서.
아, 아, 저는 일박 이일 같은 거.
네. 일박 이일 좋다 그래.
네.
진짜 리얼이다.
네.
그죠? 네. 그 아마 연락할 겁니다. 두 분이 요즘에 뭐 영파워 대세인데 연락 안 하면 지들이 손해지 뭐.
아유.
아, 너무 유쾌하세요. <laughs>
한 시간이 순삭이었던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.
누나야, 어, 백뮤직 전화 잘 받아. 아!
네 번째 소식입니다. 셰프 애찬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박지현이 직접 부른 셰프 애찬송 영상이 공개됐습니다. 언제 들어도 시원하고 상큼한 셰프 애찬송인데요. 셰프 애찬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
내 마음을 사로잡는 그녀는 카페인. Oh, 카페인 카페인 카페인. 나 몰라 몰라 몰랐네 이런 사랑일 줄. I love her. Yeah.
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